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찰스앤키스의 Duo 퀼트 배니티 톱 핸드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멋진 크로스백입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찰스앤키스의 안드로메다 청키 체인 토트백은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입니다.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찰스앤키스 안드로메다 메탈릭 마이크로 백참은 세련된 실버 디자인으로 소장을 추천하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여성가방 찰스앤키스 한소희 헤르타 트라페즈 슬라우치 호보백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십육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할인 정보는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찰스앤키스의 페트라 그로밋 스트랩 숄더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누구에게나 사랑받을 아이템입니다.